성공 디엔에이 이전에 성공하는 그 success, 성공하는 트랙으로 가기 위해서 어떤 습관을 갖고 있, 몸에 배게 하는 게 좋은가. 나는 어떤 습관을 갖고 있냐라는 거예요. 생산적인 습관을 갖고 있나, 비생산적인 습관을 갖고 있나, 성공 쪽으로 가는 습관을 갖고 있나, 실패 쪽으로 가는 습관을 갖고 있나. 어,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요? 긍정적으로 나를 습관 들게 하는 게 훨씬 좋겠죠. 습관이 되면은 뭐가 좋겠어요? 생각하지 않아도 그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습관의 형성은 오직 시작되는 행동과 그것의 반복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판단 같은 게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일 번, 처음에 뭐 했나? 이 번, 그것을 반복했나? 이것에 의해서 습관이 결정된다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조금 생각하는 것 같지만 처음의 행동과 그것의 반복된 행동에 의해서 습관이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좋은 습관을 내 몸에 붙인 사람과 덜 좋은 습관을 내 몸에 붙인 사람은 근본적으로 다른 겁니다. 근데 더 놀라운 점이 있어요. 나쁜 습관을 몸에 배워도 자기는 그것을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자기 몸을 학대하면서도 이 방법이 옳은 거야 라고 생각한다니까. 어, 중요한 레슨은 여러분들의 생각은 아주 처음에만 작용을 하지 그 다음부터는 생각은 빠져버려요. 뭐로 이루어진다고요? 처음의 행동, 반복된 행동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어떤 습관을 가지실 거냐. 자, 이제 이 대목에서 아주 중요한 얘기가 지금부터 나옵니다. 습관이 핵심 습관, core habit라는 게 있고요. 주변 습관, peripheral habit라는 거로 나뉘어요. 핵심 습관은 뭐예요? 나머지 행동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습관을 core habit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반복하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행동에 영향을 엄청 많이 미치는 행동이 있어요. 그것을 핵심 습관이라고 부릅니다. 주변 습관은 뭐를 했어? 그럼 그냥 그것만 영향이 있는 거지 나머지 행동에 크게 영향을 안 미치는 행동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에 신경을 써야겠어요? 핵심 습관에 신경을 써야지. 핵심 습관이 잘못돼 버리면 꽝이 나버리는 거예요. 금방 말씀드린 겁니다. 나머지 것을 연쇄 반응을 유도하는 습관, 이거를 kingpin effect라고 합니다. 이 kingpin은 왜 볼링 칠 때 그 저 kingpin이라는 게 있죠? 걔만 탁 치면 나머지 다 쓰러져 버리는 거, 얘를 kingpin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습관도 kingpin에 해당되는 게 있다고. 얘만 탁 건드리면 나머지는 싹 해결돼. 그게 뭘까요? 아, 제가 제안해드리는 kingpin 습관은 이렇게 일곱 가지 정도가 돼요. 웃잖아요? 그러면 전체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소하게 일어나서 웃는 습관을 가지시면은 인생 전체에 영향을 주시는 거예요. 운동하시잖아요? 엄청난 겁니다. 이 운동이라는 게 무슨 뭐 헬스클럽 가가지고 근육 키우고 이런 게 아니라 몸을 움직이는 활동을 해야 되는 거지. 그다음에 공부하는 습관. 그리고 이 자세, 자세를 이렇게 똑, 똑바로 잡는 자세. 그리고 정리정돈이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그리고 아주 재밌는 게 재테크 습관이에요. 재테크, 돈을 벌어야겠다. 가능하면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해야겠다. 이런 재테크 습관이 몸에 배이잖아요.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놀랍게도 다른 영역에 상당히 많은 영역에서 재테크에 관심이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허용 습관은 여러분 나쁜 일이 벌어지잖아요. 스트레스 많지 않습니까? 스트레스 많고 짜증나는 일이 많잖아요. 그럼 걔를 붙잡지 말고 흘려보내라는 거예요. 붙잡지 말고 그 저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런 거잖아요. 이렇게 일로 들어왔다가 일로 나가라 이거야. 흘려보내는 게 몸에 배어 있어요. 이게 칠 번이 엄청 중요합니다. 그럼 반대로 어떻게 하면 인생이 나빠지겠어요? 이것들을 안 하는 겁니다. 웃지 않고 운동 안 하고 공부 안 하고 자세를 똑바로 갖지 않고 정리정돈 안 하고 재테크 관심 없고 스트레스 오면 그걸 붙잡고 있고, 그러면 이제 인생이 꽈당이 나는 거예요. 어떤 습관을 채택하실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신데요. 제가 지금 일곱 가지 핵심 습관 말씀드렸죠. 그 내용을 좀 유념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걸 며칠만 하면 된다고요? 한 육십육 일 정도 하시면 된다.